성탄 찬양송가 중에 We Three Kings라고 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백십육 장이에요. 어, 이 예전 찬송가의 번역은요, 동방 박사 세 사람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찬송 이름 자체가 어, 뭐 정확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개정된 찬송가는 제목을 원문에 어떤 기록된 것과는 달리 동방에서 박사들이라고 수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세 사람이라고 했는데 박사들이 세 명이라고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증거하지 않습니다. 자세히 몇 명인지 언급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라고 말씀되어 있죠. 동방에서 몇 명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십일 절을 보면 이들이 가져온 선물이 세 가지의 종류의 선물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세 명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두 알고 있듯이 선물이 세 개라고 하여서 세 명의 선물을 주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세 개를 모두 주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사람이 세 개의 선물을 함께 준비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왜 박사들의 수를 기록하지 않은 것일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몇 명의 박사가 왔냐라기보다 왕을 맞이하려고 하는 이들의 모습, 그들의 헌신에 우리는 집중해야 합니다. 이들은 어떤 헌신을 보였는가? 무엇을 가지고 왔는가? 이것을 우리가 집중하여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동방 박사들의 숫자도 잘못되었지만 동방 박사들을 설명하는 방식도 잘못되었습니다. We three kings. 왕들은 아닌데 kings, 왕들이라고 하였죠. 여기서 말하는 kings는 이제 존귀한 이들을 가리키는 말일 겁니다. 아마도 준비한 이 세 가지의 값비싼 선물 때문에 아마도 왕이, 왕들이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오해가 생겼을 겁니다. 쉽게 준비할 수 없는 너무나 귀한 선물이었기 때문이에요. 이들의 선물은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여행할 어떤 경비를 걱정하지 않고 여행할 수 있을 정도로 어떠한 여유로운 경비가 충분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박사들은 무엇을 공부하는 박사였을까요? 여기서 박사들은 별은, 별을 연구하고 별을 보며 점을 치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늘의 별을 관측하는 사람들은 지금의 무속인이나 역술인과는 달라요. 이들은 당대 최고의 학문을 연구하던 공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을 섬겼던 다니엘과 같이 되게 정치적으로도 높은 자리에 있었던 이들이었, 이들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이 장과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 어떤 분들이 이것이 같은 사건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음, 이 동방 박사들과 목자들은 다른, 전혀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기록된 시기도 사실은 다릅니다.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동방 박사가 등장하고 누가복음 목자들이 나오는 것이죠. 동방 박사들의 그 출현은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됐을 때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정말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갓난아기 예수님이 등장하는 것이죠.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께 특별한 계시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세 명도 아니고 왕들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세 왕, three kings 대신에 two kings, 두 명의 왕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바로 헤롯과 예수 그리스도, 이 둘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헤롯은요, 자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왕입니다. 음, 철저하게 자신의 그 왕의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몸부림치던 왕이었어요. 일 절을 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그리고 삼 절을 또 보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라고 되어 있고, 구 절로 넘어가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우리가 세 개의 말씀을 빠르게 살펴보았는데, 이 말씀 보니까 세 개의 구절 모두 헤롯을 왕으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헤롯이라는 인물이 있다라고 끝나지 않고 그런 왕인 것을, 그 당시에 유대를 통치했던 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별은 동방 박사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였습니다. 별은 이들을 베들레헴으로 바로 인도하지 않고 예수님 계시지 않았던 예루살렘으로 인도했다라는 것이 참으로 신기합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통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려고 하신 것일 겁니다. 이들이 예루살렘과 헤롯에게 도착하여서 말을 했는데 이 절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아멘. 이 말을 듣고 헤롯은, 그리고 온 이스라엘은 난리가 난 거예요. 소동했다라 그랬습니다. 마음이 심란해진 겁니다. 지혜자들이 태어난 그 왕을 찾는다라고 하자 헤롯은 엄청나게 두려웠을 겁니다. 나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그렇게 발버둥을 쳤는데 도대체 누가 또 있단 말인가라는 거죠.
그리고 태어난 왕을 지금 죽이려고 한 거예요. 헤롯은. 헤롯은요, 헤롯 대왕이라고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는 로마 정부로부터 유대인들의 왕으로 임명받은 분봉왕이었어요. 헤롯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났다는 말에 더 발끈하고 신경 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사실 헤롯은 엄청 열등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온전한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유대교를 개종한 이두메 사람이었어요. 에서의 후손입니다. 지금 예수님과 헤롯의 그림은 창세기 때부터 소개된 야곱과 에서의 대립 구도와 닮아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의 대립으로 우리에게 소개가 되는 것이고, 성결하고 거룩한 것과 세상적인 것의 대립이라는 것입니다. 헤롯 왕은 정말로 피에 굶주린 폭군이었습니다. 어, 그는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아내를 죽였고 장모를 죽였고 세 아들을 죽였어요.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추측 때문에 모두 죽입니다. 그는 자신의 보호자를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왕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자리를 포기하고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시죠. 하늘 보좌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별이라고 하는 것은요, 왕의 탄생과 죽음을 상징한다고 믿어졌습니다. 아, 특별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별은 단순한 별이 아닌 거예요. 유대인의 왕뿐 아니라 이방인들, 그 박사들도 경배하는 모든 세상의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증거하는 거예요. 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되어 있잖아요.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으니라고 하였어요. 그리스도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Anointed one. 결국 본문의 문맥에서 보면 왕을 상징합니다. 왕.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최초의 왕인 사울에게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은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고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울의 가문 대신 왕으로 삼으셨어요. 기름을 부음으로. 육 절 보니까 이제 미가서 오 장의 말씀 인용하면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겠는가라는 질문에 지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답을 하였어요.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라고 답을 했죠.
말씀 보니까 한 다스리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의 별, 그리스도, 한 다스리는 자, 이스라엘의 목자 모두 다른 말로 표현되었지만 결국 왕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왕되심은 성경 전체에 가득합니다. 우선 예언서만 해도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호세아 모두 예수님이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을 예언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다윗에서 정점을 찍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모두가 결국 다윗의 왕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마태복음 삼 장과 사 장을 보면 이제 삼십 년 정도 지난 그 시점에 어느 날 세례 요한에 의해 예수님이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스도이시며 메시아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에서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왕 되심을 미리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 오늘 본문에서 두 명의 왕을 우리에게 소개했습니다. 로마에 의해 세워진 헤롯 왕과 하나님에 의해 세워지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죠. 우리는 이제 어떠한 왕을 섬길 것인지 분명히 정해야 됩니다. 어느 왕이 진짜 왕입니까? 물어볼, 물어봐도 이건 답할 필요가 없는 질문 아닐까요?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로 나의 왕이시라면, 만왕의 왕이시라면 우리는 분명 결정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 정도로 정리했는데 더 많은데 오늘 짧게 한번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그분을 무시하든지, 그분을 대적하든지, 그분을 경배하든지. 우리는 세 가지의 선택 중에 하나를 분명히 정해야 될 겁니다. 첫 번째, 무시함을 선택할 수도 있겠죠. 무시함, 무관심. 여러분, 이것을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물어보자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대한 지식이 헤롯에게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왕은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시겠냐고 물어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당시 율법과 말씀에 전통했던, 아주 정통했던 전문가들이잖아요. 율법 교사들입니다. 미가서를 펼쳐보지도 않고 암송만으로 알고 있었어요. 이방인들인 동방 박사들도 왕을 찾으러 왔는데 이 사람들은 말씀도 알고 있고 다른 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구원자를 소개하는 그 사람들이 오히려 그들 자신은 예배하러 가지 않습니다.
무시함, 무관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그들은 암송할 수 있으면서 그 말씀에는 정작 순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만약 몰랐다면 망신을 당하, 당했을 것이죠. 야, 너는 당신은 어떻게 율법에 그렇게 정통한 사람이면서 그것도 모르느냐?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사실은 분명한 사실이었고 알고 있는 사실이었어요. 정말로 놀라운 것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요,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마일로 하면 오 마일 정도? 이방인들은, 동방 박사들도 먼 길을 여행하며 정말 수백, 수천 그 킬로미터를 걸어서 예수님을 예배 경배하고자 했는데, 말씀의 지식으로 가득 찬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무시했고 무관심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들은 예수님을 무시했습니다. 무관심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만 그렇게 무시와 무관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온 예루살렘 주민들은 그날 이 엄청난 동방박사들 행렬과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세 명만 아니면 그 이상의 사람들만 세 개의 선물만 들고 나타난 것이 아니에요. 엄청난 행렬과 함께 등장을 했을 겁니다. 소란스러웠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 행렬, 그 화려함 보고 지나쳤다 이 말이죠. 누구 하나도 왕을 예배하러 간 흔적이 없습니다. 이 모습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의 말씀과 완벽하게 똑같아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는 이와 같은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 세상에서는 물론 예수님에 대하여 무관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뭐 그러든지 말든지 성탄절이 뭐 하는 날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교회에서도 예수님에 관하여 무관심한 분, 무관심하고 또한 관심이 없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그것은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의 이름을 마리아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기적을 행하신 것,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정작 관심은 없습니다.
상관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무관심이 아닌, 무시가 아닌 관심과 사랑으로 주님 앞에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대적함이에요. 대적함. 왕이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리를 택한 일도 있죠. 이 선택은 헤롯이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택을 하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죠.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 말이죠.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고 따르는 성도들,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이들도 어떠한 시대에나 존재하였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무관심이나 대적함 모두 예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것과 같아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진지하게 정말로 믿는다라는 것은 큰 위험이 따르는 일이에요. 정말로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그 말은 나의, 나, 내, 나는, 내 자신은 나의 왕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그 말은 우리는 예수님께 복종과 순종으로 나가야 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체가 아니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인도하시는 분은 따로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가 너무도 자연스러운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다. 항상 용서를 받아야만 되고 항상 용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기억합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면 저와 여러분은 왕이 아닙니다. 마지막 선택 있습니다. 무시도 대적도 아닌 그것은 경배입니다. 경배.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 동방 박사들처럼 말이죠. 구절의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동방에서부터 보던 그 별이 다시 박사들에게 나타나 인도하다가 아기가 있는 그 집 위에 멈춰 서게 됩니다. 이곳에 박사들은 예수님을 이곳에서 다시 경배하게 되죠. 만나게 되죠. 십일 절인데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영국의 청교도 목회자 중에 한 사람인 제이씨 라일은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동방 박사들의 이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을 볼 수 없다. 아, 물론 성경에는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과 믿음의 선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왜 위대한 믿음일 수밖에 없는가? 그들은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어요. 이방인이에요.
별 하나 보고 그 먼 길을 떠나왔다라는 것이에요. 삶이 낭비될 수 있는 그 자리에 믿음으로 결단을 내리고 왕을 맞이하러 간 그들의 믿음, 정말 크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한 것입니다. 정작 유대인들은 자신의 참된 왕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유대 왕으로 자기를 지키고 있는 헤롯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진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아기를 죽이려고 하였다. 종교 지도자를 어떠하였습니까? 말씀에 능통하였지만 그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무관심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자손도 아니고 머나먼 이방 땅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신비하고 이상한 별, 그 별을 따라 왕을 경배하러 온 이들의 믿음은 실로 대단한 믿음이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별이 멈춘 그 집에 들어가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며 가져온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은 예수님께 합당한 것이었죠. 황금, 이것은 이제 왕권을 상징했죠. 왕권, 왕에게 드리는 것. 유향, 제사장직을 상징했습니다. 이 땅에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그 분께 드릴 만한 예물이었어요. 마지막 몰약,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예물들은 참으로 합당한 예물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들이 드린 정말 참된 예물은 바로 자기 자신들이었습니다. 온전하게 예수님께 나온 그들의 헌신 말이에요. 자신들의 시간과 열정과 사랑을 온전히 주님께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는 어떤 선물을 주님께 드리기 원하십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도의 응답으로 선물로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 성탄절을 맞는 우리들의 손에 왕이신 예수님께 드린 동방 박사들이 가져온 것처럼 가장 최선의 그 선물, 무슨 예물이 들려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마음으로 그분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소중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져왔듯이 우리의 소중한 것, 우리의 자신을 왕이신 주님께 온전히 드리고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칼빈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